오, 잠깐. 와, 찾았다. 와, 한 장안성 선평문 유적. 선평문은 한 장안성 동성벽의 북쪽에 위치한 성문이었다. 청문이라고도 불렀고, 선평문은 한 장안성의 동서로 가는 중요한 출입구였고, 동쪽에서 이 장안성으로 진격해 올 때 이 성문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왕망 말년에 전란으로 소멸됐다. 이 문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후한과 후조 때 두 번이나 이 선평문을 복구하고 재건했다고 합니다. 지금 흘러나오는 이 음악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당시의 상황을 제대로 표현해주는 그런 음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동탁이 왕윤과 여포에 의해 목숨을 잃게 되자 당시 서면에 있던 이각과 각사는 곧장 장안으로 달려오게 됩니다. 그들이 장안에 도착했을 때에는 그 무리들이 십만 명에 달했다고 해요. 결국 왕윤은 헌제를 모시고 지금 제가 있는 바로 이곳 선평문 위에 올랐고, 이 선평문 아래에 있던 이각은 이 선평문 위에 있는 왕윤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동탁이 무슨 죄를 저질렀단 말이오? 그렇게 왕윤은 이 선평문 아래로 내려와서 목숨을 잃게 되고, 이 장안성은 이각과 각사에 의해 열흘 만에 점령당하고 합니다. 이 이각과 각사는 정말 싸움밖에 모르는 무인이었어요. 그렇게 장안성이 이각각사에 의해 다스려지게 되자 당시 장안성은 정말 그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후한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건장한 사내는 다 도망갔고 날깐 자들은 서로가 서로를 잡아먹었다. 장안성은 이, 삼 년간 인적이 사라지게 됐다라고 합니다. 결국 헌제는 이 장안을 벗어나고 싶어 했고, 때마침 홍농에 있던 장제가 이곳 장안으로 달려와 헌제를 자신의 본거지였던 홍농으로 모시고자 합니다. 그렇게 헌제는 어렵게 이각과 각사의 동의를 얻었고, 이 장안성을 탈출한 헌제는 바로 낙양까지 이제 가게 되는데, 이 헌제의 장안 탈출기는 정말 그 어떤 역사적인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아닐까, 헌제의 장안 탈출 여정을 따라가 보고자 합니다.
헌제는 이 선평문을 벗어나는 것부터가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당시 곽사의 부하들이 헌제와 그 일행을 막아서고는 이분은 천자가 아니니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 결국 시증 유해가 나서서 이분은 천자가 맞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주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도 곽사의 부하들은 믿지 않았고 결국 헌제가 거가에서 그 커튼, 뭐 커튼을 치고 너희들은 어떻게 천자 바로 앞에 서서 나를 이렇게 압박할 수가 있느냐. 그제서야 곽사의 부하들이 머리를 조아리며 만세를 불렀다고 합니다. 와, 이거 양이 많네. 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두꺼운 면 들어가 있고 당면, 아, 당면 최고다. 요거는 뭐 면 튀긴 것 같은데, 아, 뜨거워. 설렁탕에 깍두기 잔뜩 집어넣은 링바오시라는 도시입니다. 삼국시대 때는 이곳이 홍농에 속했어요. 홍농 들어보셨죠? 바로 장안과 낙양 중간에 있는 그 도시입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볼 게 바로 이 글씨입니다. 동간화. 그리고 저는 여기 함곡관으로 갈 거예요. 이제 안 되네. 한 번 더 버스를 타야겠는데. 이런 함곡관이라는 엄청난 관광지가 있는데도 교통편이 너무 안 좋아요. 如果你有的话，没有硬币是吗？
没有，现在都是拿手机。
啊，谢谢。
我给你五个就行了嘛，你要几个？
五个，呃，有十个可以吗？十个。
十个可以啊。
嗯，啊对，要看韩国함곡관。
韩国人跑这儿干嘛？
아, 다행히 바꿀 수 있게 됐습니다.
嗯，不用客气啊。
好，谢谢。啊，太感谢。아, 웬만한 도시는 다 버스비 결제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 삼문협 이 도시는 안 되더라고요. 아니네, 버스 온 줄 알았더니만 생각보다 멀지가 않아서 구경 좀 하면서 그냥 걸어가는 걸로. 와, 이 높은 이 산들 보십시오. 다 완전 그냥 자연적인 자연 성벽이었을 겁니다. 이 산들 가운데 길 하나 놓여 있는 곳이 있는데 그게 바로 함곡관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세요.
성 밑에 촌, 이 함곡관 밑에 있는 마을이라는 거예요. 请问一下，这里这后面都是属于함곡관是吧？
哎，这还关系的。
헌제는 이곳 홍농까지 오기까지 굉장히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장안을 탈출해서 첫 번째로 도착한 곳은 패릉이었어요. 이 패릉은 한문제의 릉이 있는 곳이라서 패릉이라는 이름을 얻게 됐는데, 그곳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뭐 제장들이 다 굶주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탁에 부하했던 장제가 골고루 <laughs> 먹을 것을 나눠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신풍이란 곳에 도착하게 되는데, 신풍까지는 곽사도 같이 헌제를 호위하고 있었어요. 곽사를 포함해서 뭐 동송이라든가 아니면 양봉, 그리고 장제. 근데 동쪽으로 갈수록 곽사는 이게, 이게 아니다. 잠깐만요. 성밑 유적. 아, 이쪽이 또 성벽 유적이랍니다. 와, 이 뒤로 보이는 영상으로는 굉장히 작게 당기는데 실제로는 영상에서 보이는 거에 한 열 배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계속해서 얘기를 하자면 동쪽으로 갈수록 곽사는 이게 잘못되고 있구나, 그런 직감이 온 거예요. 여기 홍농으로 가지 말고 서쪽에 있는 미연으로 가자. 미연을 도읍으로 삼아서 황제를 내가 모시겠다. 그러니까 본인의 본거지였던 서양 쪽이죠. 서쪽을 근거지로 삼고 싶었던 거예요. 다른 제장들이 다 반대를 합니다. 무슨 소리냐, 동쪽으로 가는 게 맞다. 결국 이 이의 두려움을 느낀 곽사는 그냥 혼자 또 달아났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화음이란 곳이에요. 이 화음이란 곳에도 동탁의 수하였던 단해가 지키고 있었어요. 근데 이 단해는 정말 굉장히 충성스러운 인물 중 한 명이었습니다. 헌제가 도착하자 굉장히 막 잘 영접하고, 근데 또 안타깝게 이 헌제를 호위하는 제장 중 한 명과 사이가 또 안 좋았습니다. 결국은 <laughs> 단해와 헌제를 모시는 제장들 간에 또 싸움이 일어나요. 그렇게 또 네 분이 한 십 일간 지속됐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이각과 곽사는 단해를 구하러 서쪽 장안이죠. 장안에서 동쪽 이제 화음으로 달려옵니다. 근데 사실 단해를 구한다기보다는 헌제를 자신들이 데리고 와서 자신들 밑에 꼭두각시처럼 있게 하려는 뭐 그런. 근데 이때의 헌제는 굉장히 또, 어, 나이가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만만하진 않았어요. 많은 제장들이 단해를 모함했음에도 불구하고 헌제는 그렇지 않다, 아직 정확히 드러난 게 없기 때문에 이런 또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한계로서의 자질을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결국 단해와 그 제당들은 싸움을 하다가 이각과 각사가 다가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제서야 헌제의 말을 듣고 싸움을 멈춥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동쪽으로 나아가다 결국 이렇게 도착한 곳이 바로 지금 제가 있는 이곳 홍농입니다. 홍농 땅을 한번 보세요. 지금 저는 북쪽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고, 이 길쭉한 토사는 끝없이 늘어져 있습니다. 저 앞쪽에도 산이 있고, 와, 그러니까 보세요. 이 자연성벽 한가운데 이런 평지가 평지가 놓여져 있습니다. 저 양쪽 산을 지키면서 이곳에서 그냥 농사 지으면서 살면은 그냥 딱이네, 그런 곳입니다. 이러니 춘추전국시대 때 육국이 이 함곡관을 그렇게 두들겨도 뭐 뚫리지가 않는 거야. 진나라 입장에서는 정말 최고의 해자였던 셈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런 천연의 요새는 춘추전국시대 또는 혼란스러운 중국 분열기 때는 정말 최고의 방어시설이었겠지만, 통일왕조 때는 그 기능이 완전히 상실되는 그 상황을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함곡관 중간에 택시를 좀 탔습니다. 생각보다 머네요. 여기가 함곡관 마을이에요.
我一说你，你稍微来把你包放里面，给你带一下，这前面马上到了，我这还有一个人跟你联系好了，给你说等到马车前头叫你好，啊，这别人给你带，等你这个来视频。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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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我东西拿下。
好的，好，十块钱，扫码，来，需要用车的联系我，可以吗？
谢谢。어, 오케이. 拜拜。어, 오케이. 拜拜。
好，这个朋友。
자, 이제 함곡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 谢谢. 표를 샀습니다. 가격은 칠십오 위안. 사람이 많이 없네. 谢谢. 중원으로 가는 입구이자 관중으로 가는 입구, 함곡관에 드디어 왔습니다. 한글 안내판도 있고요. 노자, 뭐 차를 타고 여행하다, 보행여행, 화장실, 이렇게 관광지로 조성을 해놨고, 관문이 어디야? 이렇게 멀어. 함곡관도 관문. 함곡관의 관문까지 굉장히 멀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와, 함곡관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 이제 함곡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직접 와서 보니까 정말 웅장한 모습의 함곡관입니다. 크기 면에서 약간 조금 아쉬운 게 규모가 이것보다 조금 더 컸으면 어땠을까. 그래도 너무 멋있어요. 이게 너무 막 세련돼 보이지가 않아서 조금 더 실감 나는 것 같습니다. 산의 자연적인 성벽이 보세요. 여기 한 헌제가 함곡관을 넘었다. 초평 원년 백구십 년 정월, 동탁은 헌제를 모시고 함곡관을 건너서 장안으로 갔다. 그리고 흥평 이 년 백구십오 년 시월 양봉이 헌제를 모시고 장안을 출발했는데 이각이 쫓아오자 다급히 이곳 함곡관을 빠져나갔다. 함간고도, 그러니까 장안으로 가는 그 길인 거고요. 이 마차는 마치 헌제가 이각각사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는 이 마차에서 뛰어내려서 다급히 이 함곡관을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연상시키는 것 같습니다. 함곡관이라는 여기 비석이 있고요. 함간고도라는 또 다른 비석이 보입니다. 함간고도. 와, 이것 보세요. 장안에서 쫓아온 이각각사와 헌제를 호위하는 제장들 간의 그 치열했던 전투의 모습이 떠오르게 하는, 여기 보세요.
사실 삼국시대 때는 이 함곡관이 천하제일 관문으로서의 역할을, 오, 와, 땅이 비가 와서 그런지 미끄럽습니다. 길이 막혔네요. 보세요. 저쪽으로 쭉 가면 관중입니다. 이각각사의 추격을 막기 위해서 이 나무를 이렇게 쓰러뜨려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병사들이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저기 방패와 저 위에는 와, 완전 장군 같은 모습인데 이곳에서의 전투가 얼마나 치열했는지 그 현장을 그냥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계속 얘기를 하자면 사실 삼국시대 때는 이 함곡관은 관중으로 가는 그 첫 번째 관문으로서의 그 역할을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한 때 한무제가 함곡관의 위치를 여기서 동쪽에 있는 신안이라는 곳으로 옮겼어요. 그래서 그곳을 한 함곡관이라고 부르고 이 함곡관은 진 함곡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 함곡관이라고 있는데 그게 바로 동관을 말해요. 추가로 이 한무제가 왜 함곡관을 동쪽으로 옮겼냐, 관중의 범위를 조금 더 확장시키기 위한 그런 용도였습니다. 공을 세운 신하들한테 관중의 땅을 하사할 영토가 부족했어요. 그래서 항복이라는 자가 자신의 고향인 이 신안까지 함곡관의 위치를 확장시켜달라고 요청을 했고, 이에 한무제가 동의하면서 이 함곡관의 위치는 이곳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옮겨지게 됐습니다. 이제 이 함곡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位置，所以这个河道特别宽。你站这个方向看，过了广场看到水的部分，到对面那吊桥那儿都是河道位置。所以这是第一处天堑，一处河。
이 함곡관의 꼭대기에서 경치를 한번, 와, 화엄에서 홍농으로 도망쳐온 한헌제는 이곳에서 뒤쫓아온 이각각사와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이 홍농의 동관이라고 하는데 그 동관은 바로 이곳을 말해요. 또 봐서 아시겠지만 이런 토산이 끊임없이 쭉 늘어서져 있어요. 그 가운데 이 길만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전투가 얼마나 치열했는지 죽은 자가 백관과 군주를 포함해서 정말 그 수가 헤아릴 수 없었다고 합니다.
동관에서 패한 한원제는 동쪽에 있는 서면으로 달아나게 됩니다. 근데 이각과 각사는 이 서면까지 계속해서 뒤쫓아왔어요. 과연 한원제는 이각 각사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곳에서 정말 드라마틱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과연 무슨 일이었는지 이제 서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양마.
哎，那个。
장안 선평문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함곡관을 거쳐 지금 산문협시까지 왔습니다. 이 산문협시는 삼국시대 때 서면에 속했어요. 이 서면하면 동탁이 죽자 이각각사가 서면에 있다가 장안으로 진격을 했는데 그 서면이 바로 이쪽 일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제가 있는 이 산문협시 남쪽에 섬주라고 있어요. 바로 그곳이 정확한 서면의 위치이긴 합니다. 어쨌든 이쪽 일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관에서 대패를 했던 헌제의 고생길은 계속됐습니다. 중간에 막 노숙을 하기도 했고 이각과 각사는 정말 미친놈처럼 계속 헌제를 잡겠다고 계속 쫓아왔습니다. 얼마나 그 헌제와 대신들이 공포감에 떨었을지. 그렇게 도착한 곳이 바로 제가 있는 이곳 서면입니다. 그렇게 끈질기게 뒤쫓아왔던 이각각사는 헌제의 근영을 포위하기까지 이르게 되는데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두려움과 공포에 떨었다고 합니다. 모진뚜, 아, 마오진뚜. 여기는 아침 공기가 너무 맑다. 캑캑한 곳에서만 있다가 여기 오니까 오백팔십 미터 남았네요. 강이 보이는데 저게 바로 황하입니다. 와, 황하의 물길이 아주 고요히 흐르고 있네요. 맞은편 북쪽이 하동군이었고 이 남쪽이 바로 홍릉군이었습니다. 수심은 한 삼 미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 모진고도, 해홍도라고도 한다. 절경구 가장 동부구역에 위치하며 황하 삼 대 옛 부두의 하나이며, 자, 방금 설명평을 야호! 이곳이 그 거센 물길을 가진 황하 속에서 그나마 물이 잔잔히 흐르고 강을 건너기에 최적화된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모진이라는 곳은 이각각사를 피하기 위한 헌제가 이곳을 통해서 황하를 건넜다고 합니다.
그 이각각사에 의해서 포위됐던 당시 헌제군의 군영 상황을 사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백파작의 두목이었던 이각은 두려운 나머지 지금 제 앞에 흐르는 이 항하, 항하를 타고 동쪽 냉진으로 가자고 주장을 했고, 양표, 사도였던 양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안 됩니다. 내가 홍룡 사람인데 동쪽으로 갈수록 더 물길이 거세지니 황제가 갈 수 있는 그 길이 아니요. 결국 논의 끝에 이 항하를 건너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 항하를 건너기 위해서 군영에서 나온 헌제와 그 일당들은 이 높은, 여기 보이시죠? 이 높은 언덕에서 내려오는데 굉장히 이게 높기 때문에 비단을 엮어서 이렇게 비단끈을 잡고 내려왔다고 합니다. 그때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이 바닥으로 떨어져서 죽었다고 해요. 그렇게 겨우겨우 내려왔던 헌제는 바로 이곳에서 배를 타고 강을 건너게 됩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질 못했고 물에 빠진 사람들이 물속에서 막 이렇게 배 위로 올라가려고 이렇게 잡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수많은 손들을 그냥 그냥 이렇게 다 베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 위에는 그 잘려진 손이 수없이 많았다고 해요. 당시에 그 참혹한 현장이 바로 이곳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자, 저기 배가 떠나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 배가 가고 있는 거. 헌제가 저렇게 배를 타고 이 강을 건너고 있을 때 더 공포스러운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저 위 언덕에서 이각이 모습을 드러내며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너희들이 천자를 데리고 가느냐!
안녕하세요.
<laughs> 어? 혀, 혀마? <laughs> 헌제의 장안 탈출 이야기, 정말 이거보다 더한 드라마틱한 이야기는 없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스토리는 영화화 하더라도 너무 재밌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장안에서 출발한 헌제는 이곳 항하를 건너기 전까지 정말 인간의 삶에 대한 모든 희로애락이라고 해야 되나? 모든 게 다 담겨져 있는 그런 스토리가 아닐까. 배신에, 의리에, 다툼에, 그리고 죽음에, 또 환호했다가 그런 공포, 그리고 살기 위한 몸부림, 결국 살아남기 위해서 또 아군끼리의 정말 죽고 죽이는 잔인함까지 보여주는 정말 인생의 모든 다반사가 다 담겨져 있는 그런 스토리가 바로 헌제의 장안 탈출기가 아닐까. 어쨌든 이렇게 무사히 이곳 황하를 건넌 헌제는 북쪽에 있는 안읍에 도착하게 되고, 그곳에서 이제 동쪽으로 나아가 그렇게 원하던 낙양에 이제 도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낙양은 이미 뭐 정말 폐허나 다름없는 도시였고, 결국 조조가 이제 헌제를 영접하면서 이제 헌제는 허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허창으로 간 헌제의 고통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곳에서도 편하지는 못했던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헌제의 장안 탈출기, 정말 이거보다 더한 역사적인 드라마는 없었다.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